저희 카출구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차량 상담, 출고 전 엔진룸 검수, 도막 측정 및 시운전, 스캐너 진단, 리프트를 통한 하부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거래, 중고차 비상구 카출구. 안녕하세요. 카출구 임성혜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70 가솔린 2.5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 추가 옵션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 2열 컴포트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1년 7월 등록, 2021년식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약 46,500km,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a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핸들 열선, 전좌석 열선 통풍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14.5인치 디스플레이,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등등. 안전사양 옵션으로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많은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엔진 미션 보증 2026년 7월 5일까지 보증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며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올려주는 브라운 시트 모델입니다. 4,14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방문 시 엔진룸 검수, 도막 측정 및 시운전, 스캐너 진단, 리프트를 통한 하부 점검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탁송거래도 요청 시 동일한 과정을 통해 검수하며 고객님들께 믿음이 가는 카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비상구 카출구였습니다.